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할 때라도 항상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의지해야 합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어떻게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는가? 바다 끝은 너무나 먼 곳인데 그곳까지도 과연 인도하시는가? 라고 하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래도 끝에도 인도하시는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에 거하심을 일깨우고 싶으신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모든 곳에 거하셔서 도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언제 어디서나 항상 인도하신 하나님을 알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 그 도우심을 기억할 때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큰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절망적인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한계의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심한 어려움 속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그런 가운데도 항상 인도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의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참으며 견디며 마침내 그 상황을 이기게 되어지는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절망할 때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인도하여 주신다. 이와 같은 믿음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참고 견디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는 천국의 행복 반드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